어? 어떤 거? 다 했어. 다 했어요? 오케이. 선생님 제발 그 실력 계속 유지해서 꼭 어, 이야기 때는 하시고요. 선생님 좀 막힌 거.
음, 풀고 있어.
음. 음. 그래서 계속 유형 접하고 속도 올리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상황수가 훨씬 나을 거야. 이쪽에. 조금만 잘 처리하고. 어, 일단 요 일 단원 함수극한은요. 함수극한 이게 거의 마무리거든요. 이제 연속이란 새로운 단원으로 곧 들어가기 일보 직전인데, 함수극한이 가장 우려되는 사항은 소소함에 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어 조금 이렇게 유형들이 몇 개가 있어. 그 짬뽕 되면은 헷갈려, 혼합돼 갖고 헷갈려 버리면 그게 제일 독이에요. 그래서 유형별로 꼼꼼하게 조금 계속 문제풀이 통해서 본인한테 익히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오늘 계속적으로 조금 아까는 뭐 이렇게 뭐가 많다고 그래서 계속 질문을 좀 받으려고 애를 쓰는데 어, 질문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고요. 좀 이제 잘하는 친구도 보이고 좀 정복해가는 친구도 보이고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리고 요거 우리 수학투 맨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 수학투 맨 앞에 지금 현재 해야 되는 사항 좀 한번 볼게요. 어, 우리 목차라고 그러는데 책 앞에 개념원리 가볼게요. 개념원리. 개념원리 보시면 맨 앞에 목차가 있어요. 맨 앞에 목차. 음, 우리 그냥 책 없는 사람 들으면 될 것 같아요. 맨 앞에 목차가 있어요. 목차. 어, 수투는 조금 좋은 게, 어, 그래도 감사한 게 딱 세 단원이에요. 어, 수투는요. 보면 지금 우리가 뭐가 끝나냐면 함수의 극한이 거의 끝나가는 어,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함수의 연속이 있는데 함수의 연속은 되게 짧아요. 단원 자체가. 그래서 일 단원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가장 메인이 되는 게 뭐냐면 미분 쪽이에요. 미분이 조금 목차도 길죠. 어, 미분이라는 단원이 진짜 우리 미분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어, 미분이 이제 제일 목차가 되고, 세 번째 단원이 뭐냐면 적분이에요. 적분. 적분 이렇게 세 개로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어, 수투가 끝나는 건데, 선생님 때는 시험 범위가 어, 일 단원은 무조건 들어갔고요. 중간고사로. 그 다음 미분의 미분계수와 도함수라는 게 웬만하면 중간고사가 여기 정도에 끊어져야 되는데, 요새 추세는 학생이 중간고사 때 미친 듯이 빼갖고 어, 도함수의 활용을 일부 침범을 하셔요. 학생이 도함수의 활용이 좀 더 들어갈 것 같아요. 끝까지는 못 들어갈 것 같고 에바고 어, 확통처럼 그런 에바 일은 없을 거고, 도함수의 활용에 접선의 방정식까지 들어간다든가 그 안에 소제목들이 좀 있을 거예요. 증가 감소까지 들어가는데 선생님이 예측은 음, 극대극소까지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 증가감소나 거기까지 들어갈 것 같아. 중간고사로. 일단 그래서 미분한 절반까지가 중간고사로 잡힐 것 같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말은 미분의 활용 쪽, N, 밑, N 활용. 활용은 되게 어려운 단어죠. 그리고 이제 적분이라는 단어로 갈 건데, 어, 그래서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어, 우리가 일정이 바빠요. 우리 중간고사 언제 봐요? 이 학기 중간고사?
구월 구월 달이에요.
미친? 팔월에 봐요. 팔월 말, 아니, 아니, 구월.
네?
구월 말에 봐요. 어, 구, 어, 구월 말에 봐요.
아, 깜짝아. 깜짝 놀랐어.
왜냐면 구월 말에 봐야 되는 이유가 시월 초에 추석이기 때문에, 어, 구월 말에, 원래는 시월 넘어가는 학교가 조금 많아야 되는데, 이게 추석 때문에 못 넘어가요, 이번에.
아, 아, 추석 끼는 거 아니에요? 아, 추석 끼는 거
그쵸? 어, 뭐, 어, 대부분 뭐, 여기 있는 친구들은 팔월 말에 다 볼 거예요.
잠시만.
일정 보니까, 확인해 보니까 팔월 말 쪽에 다 있더라고요, 편성이.
어,
그러니까 지금 칠월이죠. 어, 칠월 달에 이제 여름방학 째까째까째까 하고, 이제 팔월 달에 방학 째까째까 한 다음에 이제 개학 뭐 맞은 다음에 바로 이제 구월에, 어, 구월 말에 시험 보니까 구월 달에 시험 대비가 들어가야 된다고.
어, 진짜.
그치? 그러면 칠월과 팔월 사이에 진도를 좀 어느 정도 마무리 져야 되는데, 어, 정규 과정으로 할 때는, 세울 때는 한 다음 달 말까지 미분 끝까지, 미분 끝자락까지는 갈 것 같아요. 그치? 근데 문제는 이제 적분이 안 빠지니까 그래서 이제 쓰는 방법이 이 특강으로 이제 적분을 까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그렇게 조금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번에 했던 우리 친구들 열화와 같은 성원의 힘을 업어서 에스티 프로그램도 부활 다시 했어요. 이번에는 강제 에스티예요. 선택 에스티는 앞으로 절대 안 할 거예요. 어, 선택 에스티를 했더니 진짜 선택적으로 하셔갖고요. 효과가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이 에스티는 좀 강제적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 어, 뭐야. 이제 정규 강좌로 미분 끝까지 빼낼 거고요. 그 다음에, 어, 특강 강좌로 적분, 어, 독립적으로 설계해서 적분하고 에스티로 아마 갈 것 같아요.
저 근데 네, 영어, 영어 시간이 좀 달라졌어요.
그래서 일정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거 한번, 어, 여기.
아니, 그, 원래 미라클 모닝 했는데, 미라클 모닝을 학원에서 안 된다고 했대요.
어, 밀어. 또 뭐야? 누가 안 돼?
그래가지고, 아, 원래는 저희 그 담당 영어 쌤이 미라클 모닝을 하자면서 아침 여덟 시에 하자고 그랬는데, 학원에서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그냥 원래대로, 어, 화목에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하고, 그 특강이 있는데, 그거는 화목에 언제더라?
어. 응. 어, 저기. 어. 마마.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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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단, 좀, 응.
어, 두 시부터 네 시까지 해요.
어, 한번, 한번, 그거 한번 겹친지 한번 보게 될 거고요. 한번 봐봐요. 겹친 것 같은데, 그 시간 단위로 나왔는데, 지금 미리, 그때 모- 미라클 모닝인가 그 피해서 정리라고, 어, 모닝인 피하느라고 그렇게 세팅이 된 것 같은데, 음, 이 친구가, 한번, 한번 봐보세요.
어, 어, 네. 어, 그렇네요.
어, 해봤네? 그냥 월, 수, 금이 하면 되나? 음, 영어 특강 듣지 말까? 다섯 시부터 일곱 시. Oh my god. 음,
어,
선생님, 제가 근데 할머니 댁이나 뭐 이런.
음, 일단 특이사항이 있는 친구들은 특강에서 다 제외할 거예요. 어, 특이사항 있는데 어떻게 해요? 근데 선생님 때는 어, 이게 정규 강좌랑 조금 연계되는 확대 수업이기 때문에 어, 조금 어, 안정적으로 좀 이 학기가 진행되려면 조금 같이 어, 수반하시는 게 추천이고요. 선생님은 목적이 뭐냐면 적분 강좌를 이제 안정적으로 기말고사 뽑는 것도 목적이지만 에스티에서 조금 어, 조금 선생님 에스티가 계속 선생님 강조 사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정규 강좌는 진도를 아무래도 뽑다 보니까 어, 이 부분에 이제 보완할 점이 에스티에서 조금 진행하는 거고요. 어, 근데 맨날 맨날 이제 진도를 빼야 되니까 오늘처럼 이렇게 오늘은 그냥 선생님 큰 맘 먹고 딱 진도 어느 정도만 지금 중단하고 계속 봐주고 있는데 매일매일 이렇게 해줄 수는 없어요. 매일매일. 어, 오늘 진도가 어느 정도 지금 부화가 됐으니까 그거에 대한 이제 누수된 걸 찾은 거지. 근데 진도를 계속 이어가야 되니까 그걸 이제 에스티에서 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계속 문제 뿌리고, 어, 조금 뭐야, 어, 조금 어려움 있는 친구들 조금 어떻게 할 건지 한번 얘기도 한번 해보고 해서 아마 요 부분으로 해서 그래서 딴 학원하고 최대한 조금, 어, 어, 맞짱 뜨기 싫어갖고 괜히 선택해! 영어 수학에 뭘 선택해! 하는 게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렇죠? 뭐 이게 뭘 하나 버리기가 좀 애매해서 그래서 사전조사라는 걸 했었고요. 그래서 가급적 피해주려고 애를 많이 썼고요. 어, 그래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안으로 일단은 진행해 볼 거고요. 특이사항 있는 친구들은, 어, 상담을 통해서 조금, 어, 제외를 시키던가 아니면 조금 보완을 해주던가 그렇게 결정을 할게요. 어, 뭐, 뭐 본인 이건 강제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본인 선택하는 거예요. 어, 선생님은, 어, 이 강좌가 같이 이제 정수수업가 이루어졌으면, 어, 좋겠다는 거고, 선생님 머릿속에는 이 학기에 이제 수투 그 점수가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것만 머릿속에 염두에 두니까 방학 때 이제 남들 다 하고 있는데 우리만 안 할 수 없는 거고 따로 우리도 보조를 맞춰갖고 해야 되는 거고 특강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에스티까지 결합시켜갖고 하는 게 선생님의 목적이었던 것 같고요. 어쨌든요. 그래서, 어, 요 프로그램대로라면 다음 주에 그 일정 조사 때문에 이게 늦어졌어요. 이게 안이 나오기까지가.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바로 작동되고요. 그래서, 어, 요 안대로라면 월요일 일곱 시에 무조건 등원시킬 거예요. 일요일날 오셔갖고, 월요일날 일곱 시에 등원하셔갖고, 선생님이 이제 쭉 저 앞에 책상에다가 에스티 프로그램 문제 깔아놓으면 저희가 해당되는 거 들고 가서 쭉 풀고, 선생님이 돌아다니면서 잘 푸는지 확인할 거고, 안 되는 거 질문 받아줄 거고, 계속적으로 맨 앞에 단어부터 누적시켜갖고 매일 이런 시간이 한 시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목계열에는, 어, 이제 적분 특강이 조금 있겠죠. 됐죠? 어, 요렇게요. 그래서 가- 이게 조금 일정이 늦게 나와서 조금 마음이 아픈데 뭐 어쨌든요, 뭐 최선을 다했는데 오늘 여기 오늘 주는 건데 뭐 어쨌든 어 그래서 어 분이하고 상의하시고 어 그다음에 금요일날 요 수강 신청서 주시면 될 것 같아. 아니면 톡으로 어, 보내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이거는 질문. 어 그러면 특이사항 있는 친구가 어 시안이하고 수빈이하고 한설이인 것 같아요.
네.
또 특이사항 있다. 수연이 있어요?
아, 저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 봐, 봐.
시간이 없어서.
됐어?
음,
어 됐죠. 어 특이사항 있는 친구는 선생님 언제든지 얘기하면 돼요.
네.
어 됐죠. 그러면 일단 조금 특이사항 친구 조금만 컨트롤 해야 돼서 어, 그 지금 했던 거 문제 조금만 더 한번 해보자. 음, 일단 노시안부터. 노시안 일 번.